아침에 KFC 아침 먹으러 왔어요. 오늘은 이렇게 샌드위치, 페스츄리 베이글 샌드위치에다가 나는 커피, 그다음에 보노도 페스트리 샌드위치에다가 이거는 두유, 중국 두유에다가 이 세트 안에 이렇게 삶은 계란인데 홍차 넣고 삶은 거라 맛있긴 한데 사실 우리는 단 거를 따로 먹고 싶었는데 없다 그래서 맛있게 먹을게요. 당면 치즈 추가. Give me five. <laughs> 찾았어. 귀여워. 다시. Give me five. 여긴데. Give me five. 귀찮아서 다시 give me five. 여기 여기 올려와. <laughs> 잘했어요. 우리 애기. 자. 자.